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몬스터 타이쿤을 안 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했겠죠? 자, 우선은 몬스터 타이쿤 원 할 때는 이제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에서 일 점 십이 점 이에서 했단 말이죠. 이때는 마크가 업데이트가 굉장히 느렸어요. 그래서 개꿀이었어. 어, 모드도 막 몇십 몇백 개씩 막 들어가고 막 개꿀 컨텐츠였지. 모드 넣고 괴물 소환하면은 그냥 영상 하나 뚝딱. 이때는 영상 매일 올라갔을걸? 그런데 이 행복했던 시간이 지나고 사건은 몬스터 타이쿤 투 할 때부터 일어납니다. 예, 몬타투는 베드락 에디션에서 그때 당시에 괴물이 새롭고 고퀄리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어, 베드락 에디션에서 하려고 몬스터들을 싹 다 모아놓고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서 처음에 할 때는 괜찮았어. 그런데 마인크래프트가 이제 모장에서 마이크로소프트로 넘어가면서 업데이트를 너무 열심히 해. 왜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는 거야 이 사람들. 아, 미치겠어. 좋아, 업데이트가 자주 되는 것까진 좋거든? 최근에 베드락 업데이트 할 때마다 멀쩡하게 눈앞에 있는 괴물이 사라지는 거야. 어, 잘 봐봐. 좀비가 있어. 이렇게 데미지 받아서 사라지는 것도 아니야. 그냥 타노스가 인피니티 건틀렛 튕기는 것 마냥 그냥 없어져 이렇게. 그래서 뭐 때문에 없어지는 건지 검색을 해봐도 안 나오고. 근데 내가 예상을 하기로는 이전 마인크래프트 버전에서 멀쩡하게 되던 게 마인크래프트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내부 코드를 조금씩 수정하면서 바뀌나봐. 그래서 막 내가 준비한 최신 괴물들도 있는데 그게 막 사라져. 그거 넣으면은 갑자기 막 이전에 있던 괴물들이 막 갑자기 사라져버리고. 그래, 마침 말 잘 나왔네. 어? 애드온끼리 이렇게 막 충돌도 많이 일어나. 애드온이 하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철갑옷을 입고 있어. 그런데 여기다가 내가 갑자기 칼을 들고 싶어진 거야. 이유는 모르겠지만 막 갑자기 칼을 들고 싶어져. 그래가지고 이렇게 칼을 확 들었는데 갑자기 갑옷이 사라졌네? 다시 이렇게 갑옷을 입어. 갑옷을 입으면은 이번에는 칼이 사라졌네? <laughs> 아, 진짜 맨날 이랬어 진짜로. 베드락 에디션 몬스터 타이쿤 투 진짜 이랬다고. 맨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그런데 이제는 심지어 내가 여기 보여? 몬스터 타이쿤 맵 이걸 딱 누른다? 맵을 누르면 맵이 안 켜져. 마인크래프트가 그냥 꺼져버려. <laughs> 그냥 마인크래프트가 사라져버린다고. 이러면은 여기 버튼을 눌러가지고, 자 봐봐라. 여기 맵에 애드온이 오십육 개가 있어. 오십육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뭐가 문제인지 난 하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여기서 이걸 찾으려니까 어, 멘탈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막 화면이 깨져 내는. 그래도 하려면은 이제 이거를 아예 싹 다 갈아엎어야 돼. 요거를 삭제를 하고 새로 만들기를 눌러가지고 다시 세팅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아, 야, 이거 또 언제 하니? 그래서 자꾸 너네가 로빈님 언제 해주세요 할 때마다 열심히 하는 척해. 얘들아 미안해, 준비 중이야. 얘들아 미안해, 내가 더 잘해볼게 이러는데 열심히 하는 척만 하는 거야. 어, 뒤에서는 하기 싫어서 아, 게임 해야지, 발로란트 해야지 이러고 있는 거지. <laughs> 그런데 또 최근에 제가 몬스터 타이쿤을 안 한 지 한 몇 개월 됐어요. 한 반년 됐나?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해주는 컨텐츠다 보니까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준비를 해왔어. 자, 이름은 뉴 몬스터 타이쿤 투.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몬스터 타이쿤 투 다시 시작합니다. 제가 기존에 맵에 있던 잡아왔던 몬스터들도 제가 새로운 곳에 이사를 시켜왔습니다. 몬스터가 열한 마리 정도 되니까 생각보다 귀찮더라고. 그래도 내가 너네 때문에 다시 만들었다. 근데 이사하고 나니까 좋은 거는 얘들아 살짝 바뀌었거든? 여기 봐. 관리실도 바뀌었고 몬스터 타이쿤 여기 느낌이 더 좋아졌어. 깔끔해지고. 그리고 원래 몬스터 타이쿤 거긴 섬이었거든? 조그만한 섬이었는데 거대한 대륙으로 옮겨가지고 땅도 내가 다 메꿨다. 여기 원래 바다였어. 아무튼 이제 다시 너네가 좋아하는 것들, 좋아하던 컨텐츠들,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찍을 테니까 있을 때 많이 봐줘. 어, 반응 안 좋으면 이 컨텐츠 이제 땅에 묻을 거야. <laughs> 자, 그러면은 몬스터 타이쿤 다음 회차에서 만나자고. 안녕. 야, 근데 잠깐만, 갑옷들 다 어디 갔냐? 오! 이것도 보실래요?